안녕하세요, 금손입니다. 오늘은 할머니 팔순 생신 선물로 어떤 걸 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그 토퍼를 이렇게 잡아 뽑으면 돈이 줄줄줄줄 올라오는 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저번에 부모님께 한번 만들어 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굉장히 좋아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반응을 기대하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퍼는 저번에도 제가 직접 손으로 그려서 만들었었는데요. 이번에도 여러 가지 토퍼를 찾다 보니 딱 제 마음에 드는 토퍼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마음에 드는 그 요소들만 골라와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직접 제작하는 토퍼부터 그리고 돈이 나오는 케이크를 만드는 방법까지 한번 이 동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만들러 가볼까요? 네, 제가 그린 밑그림을 요 종이 위에다 대고 검정색 볼펜으로 진하게 따라 그어줬어요. 처음에는 이 방법이 쉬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손가락이 좀 아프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다른 방법으로 하셔도 무관합니다. 이렇게 볼펜으로 진하게 선을 그어주면 이렇게 아랫부분에 선이 남게 돼요. 그래서 이 선을 그대로 칼로 오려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한번 다 잘라보았습니다. 이렇게 잘린 종이를 이제 이 뒷면에다가 색지를 붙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쭉 팔순 글자 뒤에 금색 종이를 붙여봤어요. 앞에서 봤을 때 금색깔이 삐져나오지 않게끔 붙여주면 돼요. 제가 팔순인데 <clears throat> 세 번째 20살이라고 적어버렸어요. 그래서 급하게 조금 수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속상해. 자, 그러면 여기 축 팔순처럼 다른 부분도 색종이를 붙이고 올게요. 자, 이렇게 뒷면에다가 색종이를 다 붙여봤어요. 이렇게 하면 토퍼는 완성입니다. 자, 이제 케이크 안에 들어가는 돈 뭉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요 투명한 OPP 봉투에 돈을 넣어줄게요. 자, 돈을 다 넣어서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주면 되는데요. 끝부분에는 끼고 싶기 편하게 테이프를 한번 붙여주세요. 요 돈을 말을 때 주의하실 점은 요 휴지심 안에 쏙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돌돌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에 좀 크게 말렸다면 여기 안쪽 부분을 잡고 돌려주면서 좀 더 작은 사이즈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저는 이 휴지심을 그냥 사용하기에는 조금 보여지기에 좀 깔끔하지 못한 것 같아서 이 휴지심을 A4 용지로 한번 감싸주려고 해요. 그 작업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휴지심을 감싸줄 종이를 준비해 주었어요. 이 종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종이에다가 휴지심 크기 모양의 동그라미 원을 그리고 그거보다 좀 더 크게 자른 후에 그 동그라미를 그린 부분까지 이렇게 칼집을 내주었고요. 이걸로 이제 휴지심을 한번 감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랗게 원통을 완성했고요. 돈은 이렇게 잘 나옵니다. 자, 그럼 이제 케이크 속에 이 돈을 넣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토퍼를 붙이기 위해 이 빨대를 사용했어요. 요거는 일반 야쿠르트 빨대보다는 조금 두껍고 조금 구멍이 큰 빨대예요. 그러면 요거를 한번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토퍼 막대기를 돈 뭉치에 고정을 해줬습니다. 그럼 이제 케이크 속에 돈 뭉치를 넣으러 가보겠습니다. 이제 케이크 안에 돈 뭉치를 넣어주는 작업을 해볼 건데요. 이번 작업의 준비물은 요 위에 올라와 있는 재료를 놓을 접시와 케이크를 파줄 여러 재료들입니다. 짠! 이렇게 분리를 끝내주었습니다. 그럼 이제 케이크에 돈 묶음이 들어갈 공간을 파볼게요. 자, 이렇게 과일을 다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쭉 빼봐. 와. 돈 되니까. 아, 돈 되니까 싸네. 아이고.